하성제일 뉴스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성전 예배, 가정 예배, 순예배를 회복합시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동시에 실시합니다. 10월부터 순예배와 순장 예배를 우리가 세워갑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월삭 새벽 예배가 10월 1일 금요일 새벽 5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새벽을 깨워 10월 한 달을 하나님께 맡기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례 대상자 교육 안내입니다. 세례식은 11월 7일 주일이며 교육은 10월 3일, 17일, 24일 중 하루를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신청서를 기록하셔서 헌금함에 넣어주세요. 우리 모두 방역수칙을 준수함으로 서로를 지킵시다. 김현숙 권사님 가정에서 청소도구를 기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칫솔을 받아가지 못하신 분은 오늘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온라인 예배 지침입니다. 오늘의 차는 이능구 집사님, 이기옥 집사님 가정에서 손주 정율, 정혁 생일 감사로 섬깁니다. 이것으로 하성제일 뉴스를 마칩니다.